관계대명사의 what은
관계대명사. 네.
일단 품사는 명사이고요.
네.
명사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주, 모, 보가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은 아까 말했다시피 불완전이고요.
제 문장이? 네.
그리고 접속사
네.
that은
네.
얘도 명사예요. 그치만 접속사 that은 관계대명사 what과 다르게 얘는 완전한 문장이에요.
네.
관계대명사에 what이 있는데 관계대명사의 what은 품사는 명사이고 명사에는 주어, 목적어, 보어가 있는데 이 관계대명사는 공통적으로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 what도 불완전한 문장에 들어가고요.
네. 네.
접속사인 that은 명사인데 이 접속사 that은 관계대명사 what과 다르게 완전한 문장으로 됩니다. What은 불완전하고 that은 완전.
그 생산성 늘리기 위해서 더 많은 worker 그 일꾼들을 원할 것이다.
음, 네.
B가 내용이 그러면 생산성 증가, 그다음 여기서는 부정적 상황, 부정적 상황. 그러면 이제 더 늘리기 위해서
음, 음,
그 했으니까 여기서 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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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